병역 관련된 거예요. 우리나라가 육십, 옛날에 동학혁명 때 동학농민군 이만 몇천 명이 우금치 고개에서 한, 하루 전투를 했습니다. 했는데 일본군하고 관군이 몇 명이었냐면 이천칠백 명인가 그랬어요. 그런데 일본군과 관군은 한 명도 죽은 사람이 없어요. 부상자가 한 명 있다는 설이 있어. 그 설은 뭐냐면 광, 그 동학혁명군이 쏜 화승총 총탄이 소나무에 맞아 튕기는 바람에 발 뒤꿈치에 살짝 찢겼다. 이런 얘기가 있어요. 나 이거 진짜 안 되는지 몰라. 사, 관, 그 동학혁명군은 얼마가 죽었냐? 최하 만 오천 명. 만 오천 명이 사상당했어요. 하루 종일 죽이고 있었던 거야. 죽창 들고 막 화승총 들고 우 오면 두두두두 이 기관총으로 막 아유 왜 이리 많이 오냐, 아유 힘들어, 야 팔 좀 하고 있었는 건데 현대전이 딱 그렇습니다. 숫자로 합니까? 그래서 우리 국방부도 야 이거 아니다. 애들 고생만 시키고 군인 수를 좀 줄이자. 그래서 정부 계획에 육십삼만 명에서 의무 복무병이 사십삼만 명인데 오십만으로 자기 밥줄 떨어진다고 반대를 해요. 왜냐하면 군인이 줄어들면 관리자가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럼 그 승진할 필요가 없으니까 자꾸 장성수가 줄어들어요. 제가 재밌는 거 또 하나 알려드려야지. 이런 걸. 군사기밀이라고 나 욕하려나? 뭐 다 아는 건데 뭐. 미군이 백사십삼만 명인데요. 어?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미군이 십 명인가 팔십 명인가 그렇습니다. 장성수가. 우리나라는 육십삼만 명이잖아요. 장성수가 사백사십 명인가 사백육십 명인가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십삼만을 줄이면 일자리가 줄어들겠죠. 그래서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. 애들, 여러분들 이 중에 군대 갈 사람들 진짜 열받을 텐데 안 가도 돼요. 안 가면 감옥 다니까 할 수 없는 거지. 그래서 오십만 원을 줄이고 돼 있는데 뭐, 아유 저 군인들 승질내는데 그냥 해! 이러면 돼요. 그냥. 그냥 하면 되죠. 그러니까 그건 줄여야 됩니다. 그러면 거기서 비용이 확 줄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아닙니까? 이 이십일 개월 동안 있다가 총 쏠만 하면 제대하고, 무슨 뭐 포 좀 조준할 만하면 제대하고, 무슨 뭐, 뭐 레이더 측정할 만하면 제대하고 이래. 이거를 이래 하면 안 된다. 현대전은 전문 양성해야 된다. 이거를 맞죠? 그죠? 그래서 이 삼십만 중에서 십만만 똑 떼가지고 십만은 돈 좀 들여서 어, 모병을 하자. 모병을 월급 주고 의무적으로 가는 사람 말고 연봉 이천오백 정도 주면요. 먹여주지, 재워주지, 피복비 다 주지, 용돈 주지, 뭐 연애편지 오지 뭐. 그대로 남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사람들이 전문 전투병이니까 전투도 잘할 거고 나머지 무기 장비 잘 관리하겠죠. 그죠? 사실 고장나서 골치랍니다. 군대에서. 실제로. 그래서 이거를 십만은 전문 전투병과 그다음에 무기 장비 전문 요원으로 대체를 하면 의무적으로 군대 갈 사람이 몇 명 남습니까? 하다 이십만으로 되면 다 보내면 넘치겠죠. 그러면 군대 가는 사람을 못 가게 가는 사람을 줄일 것이냐, 아니면 복무기간을 줄일 것이냐, 여러분 선택하십시오. 그때부터 뭘 하냐면 경계병, 식당 취사 당번병, 에? 행정 운영병, 운전병 이런 거 하는 거예요. 이런 사람은 그냥 가서 원칙에 따라서 갈 사람은 다 가야 되잖아요. 그죠? 갈 사람을 줄일 게 아니라 가서 있는 시간을 줄이는 게 맞죠. 이게 포퓰리즘입니까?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가야 맞아요. 이게 전투력을 강화하고 쓸데없는 고생 덜 시키고, 예? 청년 일자리, 십만 개 일자리 생깁니다. 얼마나 좋아요. 근데 이걸 가지고 저보고 자꾸 욕을 해요. 군 포퓰리즘이라고. 군 포퓰리즘. 말도 잘 지어내. 군 포퓰리즘 뭐예요 도대체. 예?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가려봐 주세요. 이거 페이스북에 제가 열 번도 더 썼는데, 그러면 페이스북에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고 말이죠. 예? 댓글이라도 한번 써줘야 제가 방어가 되지. 하루 종일 그걸 쓰게 만들어요. 예? 앞으로 좀 써주세요. 정책 발표는 앞으로도 많이 할 거고, 이제 결국은 언론들을 통해서 저희 같은 이 마이너, 그 사회 기득권층하고 싸우자는 사람을 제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, 없어요? 도움 못 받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해주세요. 여러분들이 해야 저 같은 사람이 살아날 수 있어요. 이거를 이래 하면 안 된다. 현대전은 전문 양성해야 된다. 이거를 맞죠? 그죠? 그래서 이 삼십만 중에서 십만만 똑 떼가지고 십만은 돈 좀 들여서 에, 모병을 하자. 모병을 월급 주고 의무적으로 가는 사람 말고 연봉 이천오백 정도 주면요, 먹여주지, 재워주지, 피복비 다 주지, 용돈 주지, 뭐 연애편지 오지, 뭐 그대로 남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사람들이 전문 전투병이니까 전투도 잘할 거고 나머지 무기 장비 잘 관리하겠죠, 그죠? 사실 고장나서 골치랍니다, 군대에서 실제로. 그래서 이거를 십만은 전문 전투병과 그다음에 무기 장비 죽창 들고 막 화승총 들고 우 오면 두두두두 기관총으로 막 아유 왜 이리 많이 오냐, 아유 힘들어, 야 팔 좀 하고 쓰는 건데 현대전이 딱 그렇습니다. 숫자로 합니까? 그래서 우리 국방부도 야 이거 아니다, 애들 고생만 시키고 군인 수를 좀 줄이자. 그래서 정부 계획에 육십삼만 명에서 의무 복무병이 사십삼만 명인데 오십만으로 자기 밥줄 떨어진다고 반대를 해요. 왜냐하면 군인이 줄어들면 관리자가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럼 그 승진할 필요가 없으니까 자꾸 장성수가 줄어들어요. 제가 재밌는 거 또 하나 알려드려야지. 이런 거. 군사기밀이라고 나 욕하려나?
뭐 다 아는 건데 뭐. 미군이 백사십삼만 명인데요. 어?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미군이 한 명인가 팔십 명인가 그렇습니다. 장성수. 병력 관련된 거예요. 우리나라가 육십, 옛날에 동학혁명 때 동학농민군 이만 몇천 명이 우금치 고개에서 한, 하루 전투를 했습니다. 했는데 일본군하고 관군이 몇 명이었냐면 이천칠백 명인가 그랬어요. 그런데 일본군과 관군은 한 명도 죽은 사람이 없어요. 부상자가 한 명 있다는 설이 있어. 그 설은 뭐냐면 광, 그 동학혁명군이 쏜 화승총 총탄이 소나무에 맞아 튕기는 바람에 발 뒤꿈치에 살짝 찢겼다. 이런 얘기가 있어요. 나 이거 진짜 안 되는지 몰라. 사, 관, 그 동학혁명군은 얼마가 죽었냐? 최하 만 오천 명. 만 오천 명이 사상당했어요. 하루 종일 죽이고 있었던 거예요. 누가? 우리나라는 육십삼만 명이잖아요. 장성수가 사백사십 명인가 사백육십 명인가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십삼만을 줄이면 일자리가 줄어들겠죠. 그래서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. 애들, 여러분들 이 중에 군대 갈 사람들 진짜 열받을 텐데 안 가도 돼요. 안 가면 감옥 다니까 할 수 없는 거지. 그래서 오십만 원을 줄이고 돼 있는데 뭐, 아유 저 군인들 성질 내는데 그냥 해! 이러면 돼요. 그냥. 그냥 하면 되죠. 그냥 그건 줄여야 됩니다. 그러면 거기서 비용이 확 줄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아닙니까? 이 이십일 개월 동안 있다가 총 쏠만 하면 제대하고, 무슨 뭐 포 좀 조준할 만하면 제대하고, 무슨 뭐, 뭐 레이더 측정할 만하면 제대하고 이래. 전문 용어로 대체를 하면 의무적으로 군대 갈 사람이 몇 명 남습니까? 다 이십만으로 되면 다 보내면 넘치겠죠. 그러면 군대 가는 사람을 못 가게 가는 사람을 줄일 것이냐, 아니면 복무기간을 줄일 것이냐, 여러분 선택하십시오. 그때부터 뭘 하냐면 경계병, 식당 취사 당번병, 에? 행정 운영병, 운전병 이런 거 하는 거예요. 이런 사람은 그냥 가서 인식에 따라서 갈 사람은 다 가야 되잖아요. 그죠? 갈 사람을 줄일 게 아니라 가서 있는 시간을 줄이는 게 맞죠. 이게 포퓰리즘입니까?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가야 맞아요. 이게 전투력을 강화하고 쓸데없는 고생 덜 시키고.